상우 씨,四川三星堆에서 출토된 유물 봤어요?
当然看了，那些文物的造型都太奇特了，像是黄金面具、青铜树、大力人像等等，感觉特别神秘。
맞아요. 전문가들은 모두 无价之宝라며 이 유물들을 통해 새로운 문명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했어요.
是吗？有机会真想亲自去四川看一看。你可以给大家介绍一下“无价之宝”这个成语吗？
고사성어 无价之宝는 고대 전설에서 유래했습니다. 전국시대 위나라의 한 농부가 밭을 갈다가 동그란 옥석을 주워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저녁이 되자 옥석은 반짝이며 빛을 발했고 무척 아름다웠습니다. 농부는 이 옥석을 이웃에게 보여줬습니다. 이웃은 옥석이 불길하니 얼른 가져다 버리라며 농부를 속였습니다. 그 말을 들은 농부는 얼른 들판에 버렸고 이웃은 이 옥석을 주워다 위왕에게 바쳤습니다. 위왕은 경험이 풍부한 옥공예사를 불러 검증을 받게 했는데 옥공예사는 값을 매길 수 없는 보석이라고 말했고 여기에서 无价之宝라는 말이 유래했습니다.
这个传说中的玉石和历史上的和氏璧很像啊，都是珍贵的宝物。
맞아요. 어떤 사람은 이 전설 속의 옥석이 바로 그 유명한 화씨의 벽이라고 해요. 그럼 발음을 연습해 볼까요? 无价之宝, 无价之宝。
无价之宝，无价之宝。
다음으로 无价之宝 각 글자의 뜻을 알아볼게요. 无는 없다, 방법이 없다를 뜻합니다. 价는 가격을 뜻하고 宝는 보물, 진귀한 것을 뜻합니다. 즉, 无价之宝는 가격을 매길 수 없는 보물이라는 뜻으로 매우 진귀한 것을 말합니다.
看来无价之宝都是可遇而不可求，有钱也买不到的。
맞아요. 그럼 함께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三星堆出土的文物都是无价之宝，受到了全世界的关注。
三星堆出土的文物都是无价之宝，受到了全世界的关注。
마지막으로 오늘 공부한 고사성어를 복습해 봅시다. 无价之宝, 无价之宝.
无价之宝，无价之宝。
오늘 공부한 无价之宝 모두 기억했나요? 다음에 만나요. 再见.